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탑다운으로 옷을 뜨다가 주머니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여러가지 모양과 방법이 있지만 가장 평범하게 많이 하는 일자 주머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머니 입구 무늬를 어떻게 하느냐 따라서 느낌이 많이 다르니까 많이 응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위에서 아래로 옷을 떠 내려오다가 주머니 부분이 되면 주머니가 들어, 되는 부위만 다른 실에다가 끼워서 어, 잠시 쉬게 둡니다. 네, 저는 음, 주머니 입구 무늬를 같은 무늬로 할 거여서 그냥 손쉽게 어, 가마코로 지금 주머니 코를 다시 만듭니다. 저는 열다섯 코가 주머니 코인데 여기서 한 코만 더 적게 열네 코를 만듭니다. 네, 지금 그리고는 한쪽에 남겨두었던 여덟 코도 뜨고 다시 뒷면을 떠옵니다. 그리고는 이제 주머니 입구는 같은 무늬로 뜰 거여서 네, 양쪽 다 모두 겉뜨기로 떠야 하니까 여기서 겉뜨기로 떠갑니다. 네, 마지막 열네 코까지 뜨고, 네, 제가 왜 한 코를 덜 뜨는 게 더 예쁘게 떠지냐고 했냐면요, 이렇게 가마코를 코를 잡아서 뜨다 보면 마지막에 이렇게 좀 늘어져 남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코를 이렇게 하나 그냥 감아서 만들어서 떠줍니다. 그러면 좀 이렇게 간격이 없어지죠. 그리고 이쪽은 안뜨기를 떠야 되니까, 자, 이렇게 주머니가 아닌 다른 면은 원래 뜨던 대로 뜨고요. 주머니 부분만 이제 같은 무늬로 입구를 만들 거라서 계속 앞뒤로 겉뜨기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뭐 원하는 대로 하지만 한 이, 삼 센티미터 예, 그 정도를 많이 하니까 저는 그 뭐 같은 무늬 한 세 개, 네 개만 네, 뜨고 그 다음부터는 다 미리아스로 똑같이 예, 그렇게 한번 떠서 보겠습니다.
예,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주머니 깊이는 그냥 조금만 뜰게요. 예, 걸어놨던 코를 뜨게 하기 위해서 바늘에 옮겨줍니다. 여기 떠내려간 만큼 주머니 안쪽도, 주머니 안쪽은 그냥 그대로 이 메리야스로 떠야겠죠. 그래서 예, 마지막 걸려있는 앞에 코를 걷어 올립니다. 이거는 박음질 하기 위한 시접코를 하나 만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하지 않으면 이 박음질 한 것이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한, 한 코를 하고 그 다음 열다섯 코를 뜨고 이쪽에서도 안쪽에서 하나 걸어서 떠줘서 시접코를 만듭니다. 주머니 안쪽을 이제 쭉 메리야스로 계속 떠나갑니다. 이 주머니 입구에서 코 잡은 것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뜬 단을 어, 여기 주머니 속도 뜹니다. 네, 처음에 할 때 여기 여덟 코를 남기고 어, 주머니를 떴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주머니 속 바닥을 뜨면서 시접을 한 코를 주었단 말이에요. 양쪽에서. 그래서 일곱 코만 뜨고 여기서 이제 함께 같이 떠주면 됩니다. 얘를, 이 친구를 이렇게 갖다 놓고 이렇게 떠도 됩니다. 여기를 앞바늘로 옮기고 앞에서 두 개. 어떻게 하셔도 두 코를 함께 뜨기만 하면 되니까요. 자, 여기도 시접 한 코를 함께 하는 바람에 여덟 코에서 일곱 코로 남았습니다. 이렇게 쭉 하다 보면 이렇게 주머니가 만들어졌어요.
여기는 메꿔졌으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 바느질하고 여기 바느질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만들 때는 한다. 여기도 같은 무늬가 아닌 뭐 고무단도 할 수 있고 또 멍석 무늬 같은 다른 걸로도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이 메리야스 뜨기로 그대로 해서 여기가 도로록 말리는 거, 예, 그것도 되게 예쁘니까 하는 부위니까요. 그냥 이렇게 걸어서 주머니 양옆을 박음질 할 때는 어, 시접코 그 줄을 비켜가지 않게 일자로 쭉 내려가면서 저쪽 주머니 쪽에는 두 단마다 하나씩 무늬가 생기는 거니까 한 단을 비켜서 두 단마다 한 번씩 바늘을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주머니 옆면이 자, 이렇게 표시 없이 꾸며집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이쪽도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뒷면도 비교적 깔끔하고 여기도 밖에서는 전혀 표시가 없고 깨끗한 주머니가 됩니다. 자, 이거는 또 다른 방법인데요. 이것도 역시 어, 하나 잘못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고 생각하면 탑다운을 떴을 때만 이야기입니다. 그랬다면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아, 요 정도 한번 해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세 코를. 그럼 이거 역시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떴어요. 이 열세 코가 이제 주머니가 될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색상을 한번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주머니 안쪽 색상을. 이거는 아까 잘못돼서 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뜬다면 어, 이제 이, 이 주머니만 뜨는 겁니다. 어, 여기 밑에를 걸어서 하나 더 뜹니다. 그리고 이, 이건 빼지 말고 그대로 두시고, 자, 빼고 이게 또 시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셋, 넷, 자, 이쪽에서도 역시나 시접이 필요하겠죠. 여기서도 이건 빼지 말고요. 좀 그쪽이 늘어나지 않게 조금 바싹 당겨주고 뜨개질을 할게요. 자, 이 지금 이 주머니는, 이 주머니 방식은 제가 하고자 하는 주머니 깊이에 두 배를 뜨셔야 돼요. 다, 다른 코는 다 두고 주머니 쪽만 뜹니다. 네, 주머니를 보여드리려고 좀 조그맣게 떠봤는데요. 주머니 깊이의 두 배만큼을 주머니 부분만 뜨개질을 합니다. 여기는 다 쉬고 지금 했는데, 처음에 이 바느질을 여기를 바느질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접, 실을 좀 남겼잖아요. 그럼 될 수 있으면 여기서 끝나야만이 잊지 않고 그냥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할 거다고 생각하고 이제는 어 이제 쭉 뜨개를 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쪽 바늘로 옮기시든지 다른 바늘 사용하셨으면 그대로 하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달을 달아 놓고 그냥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옮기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다시 이대로 이제 뜨개질을 해 나갈 거거든요. 원래 실을 여기가 저희가 매, 매, 아니 시접코를 하나 여기서 밑에서 잡았기 때문에 한 코를 없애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뜨고 이렇게 엎어줍니다. 그럼 원래의 끝에 여섯 코 그대로 두고 뜨개질 하기 전에 이 시접코를 또 끝에 한 코하고 같이 떠줘야 되니까 이렇게 같이 떠줍니다. 그리고 바싹 당기고 몇 단을 뜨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어, 주머니를 요 정도 깊이로만 떴으니까 요 길이만큼만 여기도 뜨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 어, 여기, 여기만 꼬매고 얘가 덜렁덜렁 하면 <laughs> 좀 그러니까 고정물 여기 따로 시켜주면 돼요. 옆을 꿰매고 여기 고정시키고. 그런데 이제 똑같은 단수로 떴다면 하면서도 할 수 있어요. 셋. <clears throat> 자, 여섯 번째가 시접단이잖아요. 이렇게 쭉 되면 이렇게 같이 떠줍니다. 떠주고 또 쭉 떠가고, 밑을 할 수도 있지만 어, 밑에까지는 안 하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모퉁이만 잡아주면 거기는 자연스럽게, 이, 여기는 전혀 어, 본판과 있지를 않기 때문에 밖에서는 저 되게 자유롭게 주머니 티가 안 나요. 자, 이렇게 하고 어, 단을 뜨시든지 뭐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주머니 입구가 이렇게 지금 다른 색상으로 해봤잖아요. 그러면 입었을 때 여기만 이렇게 색상이 조금 보이면서 되게 예뻐요. 근데 만약에 여기는 다른 색상이 보여도 여기는 그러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이 원, 원래 바닥의 색을 조금 일찍서부터 뜨면 돼요. 바꿔서. 그러면 이 보라색으로 같이 넘어오니까 여기서 보이진 않고 이 속만 살짝살짝 보일 수 있죠. 이거는 선택사항입니다. 요렇게 주머니 입구가 생긴 거. 얘는 여기는 되게 자유스럽죠. 여기에는 주머니하고 붙지 않으니까 그러긴 한데 음, 결국은 한 겹, 두 겹, 세 겹이에요. 그래서 주머니 부분이 조금 두툼해 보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실이 아주 굵은 실로 할 때는 조금 예, 두툼해서 싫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주머니도 되게 예뻐요. 해놓으면. 그래서 지금 오늘 주머니 두 가지. 이 친구는 어, 이 방법은 여기 입구를 뭘로 뜨냐에 따라서 어, 고무뜨기를 뜨나 이렇게 메리야스로 뜨나 또는 뭐 다른 무늬뜨기를 뜨나 이 그거에 따라서 여기 느낌이 달라요. 그 다른 거는 이렇게 처지지 않지만 메리야스는 도로록 말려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나 주머니 안쪽을 이, 이것처럼 다른 색상을 여기다가 포인트를 넣어주면 얘가 도로록 말리면서 이 다른 색상이 보여요. 그런 것도 음, 되게 포인트가 되고 이쁘기도 하고요. 음, 또 또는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지만 바깥에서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꼬매기 전에 원하는 수 같은 걸 놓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딱 하면 이제 어떤 모양이 되냐면, 자, 떴을 때 이제 지금 이 주머니하고 같은 형식인데요. 여기다가 이렇게 어, 꽃을 수놓아서 주머니에 꽃이 꽂혀 있는 것처럼 뭐 이렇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 이 주머니가 지금 이거하고 같은 형식이에요. 이렇게, 음, 이렇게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마무리는 그 주머니 쪽끼리만 이렇게 감침질로 하셔서 그냥 이어줘도 됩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주머니를 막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하면 네, 탑다운으로 떴을 때 하는 방법입니다.
평범한 일자 주머니지만 센스 있게 응용해 보세요.